제가 이번에는 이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. 확실히 해준 것과 안 해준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hwiwootheworld의 휘아맘 윤다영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슬기로운 조리원 생활에서 예고해드렸던 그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운동은 출산 삼 일째부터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난이도가 굉장히 낮고 그리고 출산 후 몸의 회복을 돕는 그런 운동입니다. 제가 첫째 때 이 운동을 알게 되었는데요. 어, 알면서도 그때는 뭐 첫째 출산하고 나서 몸도 너무 힘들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거 해서 도움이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소홀히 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둘째 출산이고 제가 이제 첫째 때보다 나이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몸을 회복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. 조리원에 있는 동안 그리고 나와서도 지금 출산 오십 일이 지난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요. 확실히 해준 것과 안 해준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. 몸의 회복도 빠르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몸의 라인이 다른 것을 느끼고 있어요. 조리원에서 무려 십일 킬로그램에서 찐 살을 삼 킬로그램만 남기고 다 빼고 나왔는데요. 조리원에서 주는 음식 외에 먹지 않은 것도 도움이 됐겠지만 저는 이 운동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운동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쉬워 보이는 동작이지만 꾸준히 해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